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오늘 해볼 게임은 히어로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 알림이 하나 떴는데 튜토리얼 같이 시작하래요. 오케이, 튜토리얼. 오, 이게 확실히 온라인이라 그런지 여기 사람들 채팅이 보이네요. 오, 온라인이야. 화면 상단의 메뉴에서 상점을 누르고 새로운 영웅을 두 번 구입하세요. 아, 전 관심이 없네요. 아쉽게도. 자, 보석 50개를 지불하고 새로운 영웅 획득. 데이빗 나이스. 자, 하나 더 구매해서 바로 새로운 영웅 사무라이까지. 자, 영웅을 두 개를 획득했는데요, 님들. 자, 영웅은 어떻게 보죠? 여기 있구나. 그니까 여기서 다른 영웅으로 변신을 할 수 있대요. 영웅마다 스킬이 다르네요. 슬록 등록. 이거 뭐 튜토리얼 가면, 아니 뭐 사냥 가면 이제 바꿀 수 있겠죠. 자, 화살표를 따라가서 포탈을 타고 이제 토드킹의 그거로 뭐 입장을 하래요. 자, 여기서 입장을 하는 거겠죠. 약간 메이플 스토리 느낌 난다. 예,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오케이, 방생성하기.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혼자서. 자, 일단은 예, 이거 스킬로 이렇게 애들을 이렇게 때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건 뭐 하는 거지? 약간 바람에 나를 뭐 내 힘을 받아라 하고 이제 막 때리는 것 같죠. 자, 다른 캐릭터로 변신을 해보면, 오, 사무라이. 뭐야 이건? 약간 좀 뭔가 간지나는 스킬인가? 뭐지? 뭐지? 뭔 스킬이죠 이거? 일단 스킬 말고 기본 공격은 delay가 짧네요. 예, 3번 용 이거 깐지나 보이죠? 용 한번 발사하면, 오, 뭐야. 이거 광역 공격인 것 같아요. 광역 공격. 예. 오, 나이스. 좋아요. 되게 커다란 도깨비가 뭐야 이거 두꺼비가 나왔는데, 자, 일단 뭐 일방적으로 제가 학살을 하고 있죠. 자, 요렇게 해서 요것도 이제 뭔 공격인지 모르겠지 일단 써요. 그 다음에 용 발사하면은 이거 지형지물을 뚫고 다 공격하는 것 같아요. 게다가 한 명 공격이 아니, 이건 한 명을 공격하는 건데 이거는 되게 여러 마리를 공격을 하네요. 자, 2번 누르면은 요렇게로 막, 와우, 나이스. 자, 이제 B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제 캐릭터를 바꿨는데요. 2단 점프도 있나? 뭐야 이거? 뭐 마술 그런 건가? 자, 2번으로 하면 이렇게 뭔가 공격을 하는데 그렇게 뭔가 임팩트 있는 공격은 아니네요. 아, 까비. 자, 이제 보스 몬스터 토드킹 아래 등장을 했는데요. 자, 일단 내려가서 바로 스킬 꽂아 놓도록 할게요. 아, 스킬 빗나갔다. 이런 젠장. 잠깐 스킬 다 빗나갔다. 잠깐 저 독에 빠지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자, 공격 한번 하고 사무라이 공격 한번 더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용 쓸 거거든요. 용 스킬. 자, 용 스킬로 여기 애들 다 이제 무찌르고, 뭐야, 용 스킬. 아, 이게 스킬 사용 중에 공격을 받으면 이게 캔슬이 되네요. 야, 토드킹 좀 강하다잉 너. 어? 얕보였는데, 얕봤는데 좀 강해 임마. 게다가 이 독 뿌리는 스킬에서는 점프가 안 되나봐요. 예, 괜찮습니다. 근데 그렇게 뭐 강하긴 한데 데미지가 2밖에 안 들어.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토드킹의 데미지 2밖에 안 들어갔다. 그래서 약간 이지 이지하다. 그 다음에 요거까지 1번까지, 뭐야 이거. 맨 첫 번째 스킬 요거 쓰면은 이제 게임 끝나죠. 오케이, nice. Stage clear 결과 정체는 뭐 이상한 뭐 뭐야 이거 얻고 요거도 얻고 마을로 돌아갑시다. 자, 마을로 돌아왔는데요. 자, 화살표를 따라가서 포탈을 타고 낚시꾼과 대화해서 고용 버튼을 누르세요.
낚시꾼 같아요. 아, 여기로 가가지고 낚시꾼이랑 대화를 하래요. 낚시꾼 where? 왼쪽 구역에서는 낚시와 식물 채집을 NPC한테 의뢰할 수 있습니다. 자, 어딨어요 낚시꾼씨? Where 낚시꾼? 아, 여기 있네요. 진짜 정말 깜찍하게 생기셨는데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일단은 산띠하고 가겠습니다. 왜냐면 닉네임이 많이 들어요. 예. 아, 위에 여기서 말을 걸어서 비틀킹의, 아, 뭐야 이거. 일단 케미 쓰자. 뭐 어디로 가라는 거야? 비틀킹의 숲으로 입장하래요. 많이 봐주세요. 아, 근데 뭐 들어갈 게 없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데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죠? 뭐 장첸인 줄 알았대요 제가. 아, 저 아니, 장첸 아닌데. 자, 그 다음에 여기 가가지고 비틀즈의 숲인가? 뭐시기 뭐시기 뭐 비틀킹 뭐시기 그거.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찾았죠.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채팅도 있는데 사람들이 저를 장첸인 줄 알았대요. 아, 장첸 아닌데. 자, 뭐 일단은 노리고 닉네임 지은 것도 아닌데 일단은 의도치 않게, 예, 좀 오해를 당했네요. 괜찮습니다. 자, 3번 써가지고 요거 얼음 뭐야 이거 드래곤 같은 걸로 한 번에 일단 못 질러주고, 오케이. 네, 여기 스테이지도 뭐 이지하게 클리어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때려주고 바로 이제 이거 바꿔가지고 캐릭터 바꿔가지고 때려주고 요거 카드까지 날려주고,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로 부활. 오케이, let's go 가자. 자, 약간 좀 무서운 꿀벌 친구, 말벌이야 꿀벌이야? <laughs> 말벌 같죠? 요거 때리고 요걸로도 한 번 더 때리고, 오, 이거 공격력이 30이나 달네요. 되게 센데. 자, 요거 되게 일단은, 예, 이 친구 좀 세네요. 예, 자, 이거 올라가고 요거 올라가고 요것도 올라가고, 아이고 아이고, 요것도 한번, 아, 이 아래 몬스터 있네. 요 몬스터 좀 처치할게요 일단. 아, 간신히 올라갔는데 아래 몬스터가 또 있어. 자, 요거 사무라이로 변신해서 다시 요거 사무라이 스킬 쓰고, 오케이. 자, 여기서 바로 사무라이 스킬 쓴 다음에, 자, 바로 처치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아래쪽에 포탈이 생기네. 나 위에 생기는 줄 알았는데 아래에 포탈이 생기네요. 오케이, let's go. 자, 이제 기본 캐릭터 한번 쓸게요. 기본 캐릭터도 안 쓴 지 오래돼서. 근데 기본 캐릭터 좀 많이 약한데요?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방어를 한 다음에 대반사 치는 그런 것 같아요. 예, 반사를 하는, 예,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아, 예, 근데 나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몬스터가 쉽게 안 주는데 나는 두드려 맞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서 아래 비틀킹 있죠? 비틀킹 요거 잡도록 할게요. 야야야, 야, 뭐야, 이제 데미지가 30 다는데 뭐야, 너 좀 세나 보다 임마. 아이고, 야, 내 공격 피하는 줄 알았네. 나이스. 자, 이제 바로 사무라이로 변신을 한 다음에, 자, 바로 때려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다 보면은 이제 요 친구 이제 죽거든요. 예, 이제 죽을 때가 됐는데, 아, 근데 나 계속 공격이, 예, 20밖에 안 들어가서 데미지가, 아, 좀 많이 아쉽네요. 오케이, 처치 완료. 다음 스테이지가 개방이 됐습니다. 마을로 돌아가기. 자, 이제 여기 아래로 내려가라는 화살표에 이제 지시를 따라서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자, let's go. 뭔가 아래쪽 구역에서는 광물 채집과 장비 생산을 NPC한테 의뢰할 수 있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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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저는 일단 케빈 한 번 더 고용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고용을 한 번 더 고용하는 게 아니라 재료 아이템 3개를 가져오면 뭐 아이템으로 만들어준다는데, 아, 저 지금 재료가 없죠, 아쉽게도. 그러니까 일단 3-2 스테이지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let's go 가자. 자, 여기서 이제 트롤의 숲 초급 100, 이제 이거 여기 뭐 같이 저랑 이거 클리어할 사람 없나요? 같이 클리어할 사람? 야, 파티인데 뭐 아무것도 없나요? 뭐 아무도. 오케이 오케이, 같이 let's go 갑시다. 아이, 반가워요. 오케이. 자, 이거 처치를 하고, 야, 뭐야 뭐야, 당신 캐릭터 뭐예요? <laughs> 간지나네요. 오, 멋있어요 멋있어요. 이 친구, 야, 같이 끼었어, 같이 끼었어. 실화야? <laughs> 자, 이제 여기 아래서 이거 스킬 쓰고, 그 다음에 바로 이거 때려주고. 자, 오케이, 좋아요. 자, 바로 이제 포탈 생겼는데, 저 사람이 포탈에 먼저 입장하면 저도 자동으로 입장되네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 같이 공격합시다. 자, 1번. 자, 공격을 한 다음에, 아, 미안해요. 제가 좀 많이 못합니다. 방금 시작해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드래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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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공격한 다음에 1번 누르고, 아, 딜 에반데. 아, 저 약해요, 약해요. 저 지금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방금 시작함. 방금 시작함. 죄송해요. 방금 시작함. 자, 이거 공격 쓰고. 어휴, 야, 이 사람은 딜이 50이나 다는데? 야, 왜 이렇게 세? 완전 양악로 아니야, 양악로? 어? 야, 완전 무쌍 혼자 찍으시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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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드래곤 한번 쓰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 원거리 공격 같죠? 그 다음에 이거 캐릭터 바꿔가지고, 야, 때리고. 야, 좀, 야, 나 피가 없다. 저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 이거는 얘를 하늘에서 날 수가 있네요, 이 캐릭터는. 마술사라 그런지. 와, 야, 이 사람 아니면 나 죽었다. 나 이 사람 아니면 진작 죽었다. Nice. Tutorial clear했습니다. 이제 오른쪽 구역에서 PVP를 즐길 수가 있대요. 자, 이제 오른쪽 구역에서 뭐 일단 상점을 누르래요. 무료 상품. 광고를 보고 하라는 건데 저는 광고 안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이제 뭐 퀘스트가 없나요, 딱히? 그냥 계속 클리어하는 것 같아요. 그냥 뭐 계속 이제 필드에서 사냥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자, 뭐 제가 스펙이 지금 좋은 게 아니어가지고 이상 클리어를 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예, 간단하게 게임을 해봤는데요. 오늘 해본 게임은 히어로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이고 약간 메이플 스토리 느낌 나면서도 옛날 도트 감성 느낌이 쫙 나가지고 재밌네요. 예, 재밌는데, 아, 근데 약간 뭔가 캐릭터 바꾸는 것도 되게 신박했는데 약간 살짝 제 취향은 아니네요. 그래도 이 게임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괜찮 재밌습니다. 근데 약간 저랑 살짝 안 맞는 것뿐 게임 자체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자, 오늘 해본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 게임은 이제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